Hello everyone, Forest Cha입니다. 지난 시간에 학습했던 미국식 자음 발음법이 도움이 되었나요? 이번 시간부터는 미국 영어 발음 중 에이아이도 발음하기 어려운 모음, vowel 발음법의 정석을 한글의 소리 모음으로 표현하여 정확히 말을 전할 수 있도록 발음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께서 배웠던 영국식 모음 발음법은 모두 잊으시고 한글을 이용한 현대적인 미국식 모음 발음법에 귀 기울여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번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 형용사나 명사 뒤에 붙여 명사화하는 단어를 발음하는 접미사 ness 올바른 미국식 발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xness, laxness, 조심성 없음, 모호함이라는 단어입니다. Lameness, lameness, 이 단어는 절름발이, 파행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Lavishness, lavishness, 낭비, 해품, 그리고 풍부함이라는 단어입니다. Loveliness, loveliness, 이 단어는 사랑스러움, 어여쁨이라는 단어입니다. Madness, madness, 이 단어는 정신이상, 광기, 미친 행동을 말하며 여기에 D는 묵음입니다. Mildness, mildness, 온화함, 온후함, 포근함, 순함을 말하며 여기에도 D는 묵음입니다. Modernness, modernness, 이 단어는 요즘, 현대식임, 최신식임이란 단어입니다. Neatness, neatness, 잘 정돈됨, 단정함, 깔끔함, 말쑥함, 아담함, 적절함이라는 단어입니다. Negativeness, negativeness, 이 단어는 부정적임, 거부함, 적대적임, 거절을 말합니다. Naiveness, naiveness, 순진함, 그리고 잘 속음이라는 단어입니다. Openness, openness, 이 단어는 솔직함, 마음이 열려있음, 편협하지 않음 이란 단어입니다. Offensiveness, offensiveness, 안달나게 함, 비위에 거슬림, 무례함이라는 단어입니다. Oftenness, oftenness, 흔함, 빈번함 이란 단어이며 여기에 t는 묵음입니다. Primness, primness, 까다로움, 지나치게 꼼꼼함, 규칙적임이란 단어입니다.
Plumpness, plumpness. 이 단어는 풍만함, 토실토실함, 두둑함이라는 단어입니다. Poorness, poorness, 부족, 빈곤, 가련함이라는 단어입니다. Promptness, promptness. 이 단어는 재빠름, 신속함, 기미를 말하며 여기에 P는 묵음입니다. Quickness, quickness, 빠름, 신속함이라는 단어입니다. Richness, richness. 이 단어는 풍부함, 풍성함, 풍요로움이라는 단어입니다. Rareness, rareness, 드뭄, 희소성을 말합니다. Rudeness, rudeness. 이 단어는 무례함, 오만함, 건방짐, 오만방자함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Recklessness, recklessness. 이 단어는 무모함, 신중하지 못함, 난폭함이라는 단어입니다. Sadness, sadness, 슬픔, 비통함 이란 단어이며 여기에 D는 묵음입니다. Safeness, safeness, 안정성, 확실, 신중을 기함이라는 단어입니다. Strictness, strictness, 엄격함, 가혹함이라는 단어이며 여기에 T는 묵음입니다. Thinness, thinness, 가느다라함, 얇음, 마름, 여윈을 뜻합니다. Tiredness, tiredness. 이 단어는 피로감, 권태를 말합니다. Toughness, toughness, 단단함, 억셈, 활기가 많음이라는 단어입니다. Uprightness, uprightness, 강직함, 강직성을 말합니다. Unlawfulness, unlawfulness, 불법임, 비합법적임, 부도덕함이라는 단어입니다. Vileness, vileness. 이 단어는 몹시 나쁨, 비열함이라는 단어입니다. Verticalness, verticalness, 수직임, 수직적임이라는 단어입니다. Vitalness, vitalness, 생명 유지에 필요한, 없어서는 안됨, 활기 있음이란 단어입니다.
Wellness, wellness. 이 단어는 건강함, 건강관리라는 단어입니다. Weirdness, weirdness. 기묘함, 괴상함, 초자연적인, 초자연임이란 단어입니다. Youthfulness, youthfulness. 젊음, 생기팔팔함이라는 단어입니다. Zestfulness, zestfulness. 이 단어는 열정, 열의, 묘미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Thank you and God bless you. 감사합니다.